안녕하세요. 점프TV약초 이성실입니다. 오늘의 약초는 예덕나무입니다. 예전에 모 화장품 회사의 회장님께서 부산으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일본의 모 화장품에 들어가는 재료를 찾고 계셨는데 한국에서는 여러 재료를 임상을 하시다가 베르게닌의 성분이 월등히 많이 함유된 나무가 예덕나무에 있다는 것을 알았답니다. 그때 회장님께서 직접 부산에 오셔서 예덕나무가 자라는 환경과 수급 문제를 타진해 오셨습니다. 그때는 예덕나무를 아는 사람이 잘 없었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부산의 바닷가를 안내해 드렸고 샘플을 가져가 연구를 하셔서 그 이듬해에 여성이면 누구나 다 아는 보습 화장품이 탄생되었던 것입니다. 중국에서는 이미 예덕나무 잎이나 줄기 껍질을 가루를 내어 알약이나 정제를 만들어 약국에서 암 치료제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예덕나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예와 덕을 갖춘 나무라 하여 예덕나무라 합니다. 주로 바닷가 주변에서 많이 자라지만 내륙에서도 매우 잘 자라며 번식력이 아주 좋은 나무입니다. 예덕나무는 대극과의 갈잎떨기나무 예덕나무의 껍질과 뿌리를 말합니다. 형태는 낙엽관목 혹은 소교목이며 높이는 1.5 내지 3m까지 자랍니다. 껍질은 해갈색이며 가지는 암자색이고 어린 가지는 회백색의 성상모가 있으며 오래된 가지는 변해서 반들반들해집니다. 잎은 어긋나고 난관형 혹은 모형이며 세 갈래이거나 갈라져 있지 않고 앞의 앞면은 녹색입니다. 꽃은 단성이고 자웅이주이며 꽃잎은 높고 화수는 원추형입니다.
예덕나무의 성향입니다. 기미는 맛은 쓰고 떫으며 성질은 평합니다. 껍질은 베르게닌과 탄닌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 종자는 지방률을 37.9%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예덕나무를 한자로는 야오동 또는 야동이라고 부르고 또 적야백 또는 채성엽으로 부릅니다. 야오동이라고 부르는 것은 나뭇잎 모양이 오동나무를 닮았다는 뜻입니다. 적아백이라 하는 것은 봄철에 돋아나는 새순이 붉은 빛깔이 난다고 하여 붙인 이름입니다. 채성엽은 잎이 크고 넓어서 밥이나 떡을 싸기에 좋다고 하여 붙인 이름입니다. 뜨거운 밥을 예덕나무 잎으로 싸면 예덕나무의 향기가 밥에 배어서 그 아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잎으로 밥이나 떡을 싸먹기도 했답니다. 예덕나무의 주 효능을 살펴보면 만성간염, 비종대, 백대화, 화농성, 중이염 등에 쓰이며 외용으로 노상출혈 등에 쓴다고 합니다. 또 건위, 위궤양, 십이지궤양 효력을 나타낸다고 적고 있습니다. 예덕나무는 주로 위암, 위궤양, 위염, 궤양에 등에 주로 많이 사용해 왔습니다. 그리고 사용해 보신 분이 효과를 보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예덕나무는 위를 튼튼하게 하고 소화를 잘 되게 하며 담즙을 잘 나오게 할 뿐만 아니라 고름을 빼내고 염증을 삭이는 작용이 있습니다. 또 방광의 결석을 녹이고 통증을 없애는 작용도 있고 갖가지 암, 치질, 종기, 유선염, 방광이나 요로의 결석 등의 치료약으로 쓸 수 있습니다. 중국이나 일본은 일찌감치 암치료제 제품으로 많이 나와 있어서 활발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에서는 바닷가 주변이 개발할 때 무참히 잘리고 파내어 버리는 쓸모없는 나무로 취급되고 있는 형편입니다.
예덕나무는 특별하지 않는 체질을 제외하고는 누구나 위염, 위궤양, 오래된 위장병에 그동안 두루 적용해 보았습니다. 의외로 효과를 보신 분이 아주 많습니다. 예덕나무는 주로 껍질과 뿌리를 사용한다고 기록하고 있지만 장가지나 가지에도 그 효과는 같은 것으로 나타나 있습니다. 복용법은 예덕나무 50g을 물 2리터에 넣고 약한 불로 반으로 되게 천천히 끓여 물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대개는 한 달 정도만 음용하시면 효과를 보고 3에서 4개월 정도 이어서 드시면 오래된 만성위장, 원인을 모르는 소화불량에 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보았던 나무입니다. 예덕나무는 참으로 예와 덕을 갖춘 나무인 것 같습니다. 예덕나무는 잎이 부드러울 때 짜마치를 해먹어도 좋고 잎을 말려서 차로 만들어 먹어도 차맛이 좋은 나무입니다. 예덕나무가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자주 놀러오세요. 약초 연구가 이성실이었습니다.